안녕하십니까, 생기복덕연구소의 최소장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뱀띠들입니다. 뱀띠들의 10월달 운세를 말씀드리겠습니다. 10월달은 음력으로 9월달인데 양력으로 따지면 10월 3일부터 10월 31일까지입니다. 요 기간이 양력 10월, 음력 9월입니다. 24세죠. 신사생들이십니다. 2001년생들입니다. 이분들의 10월달 운세는요, 이 낚시를 푸른 강에다가 이렇게 던졌어요. 이게 큰 고기를 얻을 운입니다. 좋은 운이죠. 하지만도 그 물에 있는 물귀신이 이름을 혼동하게 돼요. 안 좋은 일도 있을 수가 있습니다. 조심해야 될 거는 어디든지 가서 뭔가를 해가지고 돈을 벌 수는 있는데 물과 불을 조심해야 됩니다. 물과 불. 10월이긴 하지만 혹시라도 물이 뭐 상관이 있을까? 그래도 그건 모르는 일이죠. 그리고 불 조심도 항상 하셔야 되고, 요거는 꼭 중요한 부분이니까 체크를 꼭 하시고, 까마귀 날자 배 떨어지는 격이 될 수도 있어요. 이걸로 인해 가지고 혹시나 관재액이 있을 수도 있어. 미리미리 불공을 들여 가지고 액을 면하셔야 됩니다. 쉽게 말하면은 좋은 운이 들어왔으나 결국에는 이게 잘못될 수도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항상 신중하시고 조심하셔라 라는 게 10월의 운인 것 같습니다. 다음은 36세입니다. 기사생이시죠. 1989년생들이십니다. 이분들의 10월달 운세는 마침내 구름을 빡 헤치고 달이 쫙 나오는 그런 운세예요. 구름을 헤치고 달이 나오니까 천지가 아주 그냥 뭐 맑고 아름답게 보이는 거죠. 쫙 비춰지는 거예요, 그냥. 만약에 이런 아름다움이 있을 때 관록에서 기쁨이 없다. 관록이라 하면은 뭐 승진이라든지 아니면은 뭐 관에 대한 여러 가지가 많을 거예요. 자격증 시험이라든지 이런 게 운이 없다면은 자식을 낳거나 아니면은 또 식구를 늘리게 돼요. 뭐 결혼을 하신다거나 그런 좋은 일이 또 있겠죠. 하지만 다른 사람의 말에 귀를 기울였다가는 그 은혜가 결국 원수로 돌아옵니다. 조심하셔야 돼요. 사람 조심을 하시면서 내가 펼칠 수 있는 그런 모든 거를 좀 펼쳤으면 좋겠고요. 관록, 관에 대한 좋은 그런 게 없지 않으면은 식구가 생기니 그것도 좋은 거죠. 하지만 사람은 어느 정도 벽을 치고 가셔야 된다는 거, 그거는 10월달에 운세인 것 같아요. 자, 다음 48세입니다. 48세 정사생, 1977년생들이십니다. 이분들은 가물었던 하늘에 비가 내리는 격이에요. 좋죠. 이제 막 마른 싹이 막 이제 기운을 얻어가지고 막 자라나기 시작합니다. 굉장히 좋은 거예요. 가는 곳마다 막 그 재물이 있으니 얼마나 좋아요. 스스로가 만족할 정도입니다. 참 좋죠. 근데 이렇게 재물이 쌓이지 않으면은 가정에 우울할 수가 있어. 가정이 불안하고 가정이 뭔가 좀 이렇게 불안할 수가 있어요. 뭐 내가 이걸 할 수 없는 일이겠지만 그래도 좋은 운이 조금 더 많다는 거, 한 6 정도, 조금 더 좋으신 분은 한 7 정도 열 중에서 6까지는 참 좋다고 봅니다. 그러니까 3, 2, 3 정도야 3, 4 정도는 어쩔 수가 없는 거예요. 노력을 많이 하십시오. 노력을 하시면은 우리 정사생들은 재물이 그냥 들어옵니다. 10월달은 꼭 힘을 내시고 화이팅 하십시오. 다음은 을사생들이십니다. 60세죠. 1965년생들이십니다. 이분들은 뭐랄까 하고자 하는 일이 자꾸 어긋나요. 뭐 내가 A를 원했는데 자꾸 다른 쪽으로 막 방향이 틀어지고 이래가지고 좀 별로 안 좋습니다. 그 물에다가 낚시를 한다고 탁 던지잖아요. 그러면 이 물고기들이 다 바위 틈으로 숨는 그런 형국입니다. 조금은 별로죠. 65년생들은 10월 달에는 주색을 가까이 하지 마십시오. 주색을 가까이 하시면은 재물까지 같이 잃게 돼요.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 눈태 맞는 거예요. 그냥 이상한 데 가서 주색을 멀리 하시고, 그리고 일을 하시면서 지금 별로 그렇게 운이 안 좋을 때는 그냥 하던 일을 그대로 그냥 쭉 밀고 나가셔야 돼요. 뭐 새로운 모험을 하셨다가는 이거는 100% 재물을 잃습니다. 그러니까 매사에 신중을 기하셔가지고 그냥 하던 대로만 하시고요. 60세가 되면 아직은 노인축은 아직 아니에요. 절대 아니지만 그래도 몸적으로 보면은 이 60세부터는 조금 이렇게 건강이 많이 떨어집니다. 요즘 기저질환 때문에 그러니까 마스크, 이제 또 찬바람 불고 하니까 마스크 꼭 쓰고 다니셔가지고 오미크론은 피해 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다음은 72세죠. 계사생들이십니다. 1953년이죠. 이 계사생들은 10월달에 높은 산 소나무가요, 그 빛을 푸르게 막 발하는 그런 시기입니다. 또 좋아요. 그러니까 6월달에 이 염전에 단비를 그렇게 맞는 형국이라, 이거는 뭐 염전이니까 뭐 안 좋지 않냐. 염전에도 물이 있어야지 이렇게 돌고 하는 거라서 염천이라고 해야 되는 게 낫겠구나. 6월 염천이 그러니까 막 뜨거운 이런 데에서 비가 오는 그런 형국이라서 좀 좋아요. 매사에 기쁠 일이 많습니다. 10월 한 달 동안. 하지만 자식이나 아내 때문에 근심거리가 생길 수 있어요. 그렇지만 걱정하지 마세요. 이 또한 지나갑니다. 저절로 해결되는 부분이 있으니까 그렇게 막 그것 때문에 스트레스 받지 마시고 그것 때문에 마음을 상하지 않았으면 좋겠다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10월달엔 좋아요. 좋지만 딱 하나, 자식이나 사모님 때문에 그렇게 안 좋을 수가 있으니까 그냥, 근데 안 좋아도 이건 넘어가는 거니까, 워낙 운이 좋으니까 다 그냥 흘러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너무 신경 쓰지 마시고 그냥 이 또한 지나가리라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것이 10월달에 운입니다. 다음은 84세입니다. 84세 신사생이시죠. 1941년생들이십니다. 이분들의 10월달은 가정에 작은 근심이 생겨요. 이거는 형제나 또는 부부간에 이렇게 생길 수 있는 그런 문제입니다. 하지만 이것도 다 그렇게 뭐 큰 문제는 아니에요. 염려할 정도의 그 정도는 아니니까 그냥 슥 넘어갈 것 같으니까 편하게 가십시오. 하지만 우리 84세 신사생들은요, 이성을 조심하셔야 됩니다. 아니 뭐 다 늙어 빠져가지고 무슨 뭐 <laughs> 이성이냐고 하실 수 있겠지만 아니죠. 아직 84세이신 분들도 보면은 아직도 정정하신 분들이 많습니다. 그러니까 꼭 이성을 조심하셔야 돼요. 그 이성으로 인해 가지고 분명히 괴로운 일이 생깁니다. 그 괴로운 일을 잘 피해 나가시고요. 또 마스크도 꼭 이렇게 쓰고 다니시고 하시면서 오미크론도 좀 피해 나가시고, 딴 거 없습니다. 그냥 뭐 조금 마음 편하게 계시면 될 거 없고, 뭐 어떤 일이 생기더라도 그냥 아 지나가겠구나 생각하시면 돼요. 단지 이성만 조심하십시오. 이성만 조심하시면은 괴로운 일도 없을 것입니다. 지금까지 뱀띠들의 10월달 운세를 말씀드렸습니다. 좋아요와 구독을 눌러주시면요, 이 최소장은 뭔가 드릴 수는 없지만 우리 할아버지 할머니들께서 좋은 기운을 주실 겁니다. 좋아요와 구독은 사랑입니다. 감사합니다.